한국 분들이 좋아할 만한 깨끗함이다. 보십시오, 비주얼. 짜자자자자. 와, 맛있겠죠? 로컬 넴느엉입니다. 네, 지금 달랏에 도착을 했고요. 확실히 날씨는 진짜 최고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하고 땀 안 나는 날씨. 딱 가을 날씨. 송장 버스 요거 타고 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니까 숙소 근처까지 데려다 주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진짜 홈스테이네. 오, 좋다. 오, good good. 오케이, come on. 침대도 이렇게 두 개. 제가 방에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네 명이서 써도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 통창에서 보는 또 요 맛이죠. 근데 저도 모르게 그 아고다에서 보다가 어, 평이랑 이런 게 너무 좋아서 너무 깔끔하다, 한국 분들이 좋아할 만한 깨끗함이다 라고 했는데 진짜 이거 보세요. 바다. 바다에 광이 나지 않습니까? 네, 화장대도 있고요. 냉장고도 있습니다. 커피 포트도 있고요. 유튜브 됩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해서 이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는 Mi casa 라는 예, 어, 홈스테이입니다. 라온입니다. 어디를 가냐면요, 고기국수라고 해야 되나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 가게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난번에 어, 여기 달랏 왔을 때 제가 모녀분들을 한번 도와드린 적이 있어요. 뭐 길을 잘 못 찾고 헤매시길래 도움을 드렸더니 여기를 오셔가지고 이제 식사를 하시려고 그랬더라고요. 사주시더라고요. 감사하다고. 근데 여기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이게 분팃느엉이 돼지고기 구운 거랑 어, 면이랑 그 약간 소스랑 이렇게 해서 약간 비벼 먹는 고기 비빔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분팃느엉. 와, 이거 보십시오, 비주얼. 짜자자자자. 네, 요거를 조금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거 소스를 부어 먹으라고 하네요. 아, 진짜 맛있겠다. 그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둘게요. 조금만 이렇게 넣어서 살짝 싹 부어서 치워볼게요. 안에 야채랑 고기, 고기, 와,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 고기. 그래서 요 아래 보면 면이 또 있습니다. 이 면, 면이랑 고기랑 같이 해서 마치 우리나라 비빔밥처럼 비빔밥이 아니라 비빔면 같아요. 고기 보세요, 고기. 이거 이천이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laughs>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줘. 최고다, 최고. 오면 꼭 드셔봐야 될 음식이긴 해요. 저는 달랏 오면 무조건 얘는 먹어야 됩니다. 저도 고수를 잘 못 먹는데 향신료에서 거의 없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여러분 달랏 오면 꼭 드세요. 분틴농입니다. 분틴농. 위치는 제가 상세 설명에 제가 넣어놓을게요. 다 먹었습니다. 네, 이제 딱 사만 동 나왔습니다. 이천이백 원의 행복 아닙니까? 밖에서 보면 요런 간판입니다. 네, 어, 맛있게 먹었다. 달랏에서 넴느엉이 가장 맛있는 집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딱 현지인들밖에 없고, 그리고 단일 메뉴입니다. 아, 딱 넴느엉 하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가게 분위기. 오케이, cảm ơn. 앉자마자 이렇게 나왔어요. 야채가 하나 나왔고, 어, 절인 야채도 나왔고, 어, 쌀피 나왔고요. 그리고 튀긴 거, 그리고 소시지, 소스. 와, 맛있겠죠? 로컬 넴느엉입니다. 이게 오만 오천 동으로 알고 있어요. 한 삼천 원이 조금 안 되죠. 쌈처럼 다 싸서 먹으면 돼요. 야채 넣고 딱 말아서 소스 찍어서. 여기는 되게 담백한 것 같아요. 맛있네. 맛, 이거? 음, 아, 오케이, 오케이. 마늘 넣어 먹으래, 마늘. <laughs> 이게 뭐야, 어? <laughs> 야, 감사합니다. Cảm ơn. <laughs> 소세 마늘. 남자는 마늘 아닙니까? 절인 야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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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이렇게 짠. 음. 왜 마늘 넣은지 알았어. 알, 마지막에 알싸하게 잡아줘. 근데 딴 데랑 똑같거든요? 크게 다르지 않는데 맛있네. 근데 이 집 맛집 맞네. 안 느끼하고 안 질리고. 여기는 또 올 것 같다. 심지어 얘도 맛있어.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요 가게 넴느엉 진짜 맛있네요. 나중에 또 와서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선셋 보러 왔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넘어갔어요. 아, 아쉽네. 달랏 선셋 멋있지 않습니까? 네, 한 이 년 만에 달랏을 다시 찾았습니다. 오랜만에 시장 구경 한번 해볼까요? 초달랏 보이시나요? 초달랏. 네, 달랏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아, 딸기. 아, 딸기. 아, 엄청 맛있어 보인다. 그죠? 맛 없습니다. 사드시지 마세요. 고기보다 맛이 없습니다. 아, 군고구마도 팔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기념품들이 많이 팝니다.
와, 옥수수 맛있겠다. 여기 소세지도 많이 팔아요. 과일도 팝니다. 현지 과일. 네, 중서.
사장님, 코리아 방아래 맛집 감사.
중서. 아, 이거 네.
오, 오징어 소위 사우스 머리 맛있어.
아, 오, 오징어 구이, 소구이. 맛있어?
오케이.
아, 한국말을 너무 잘. 패딩 잠바도 있는데 하나 사고 싶다 진짜. 약간 추워요 지금. 한 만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하나 사고 싶습니다. 와, 이런 것도 이쁘다. 이쁜데? 아, 두리안도 있구나. 두리안 메추리인가? 닭, 닭구이도 있고. 와, 꼬치. 이건 찰밥인가 봐요. <laughs> 안녕. <laughs> 아, 피자. 네, 여기 피자 팔고. 그리고 여기 이거 빵이랑 있거든요. 이거 빵이 근데 아무 맛이 없긴 해요. 그래서 두유에 좀 적셔 드셔야 돼요. 떡볶이도 있네. 여기도 이렇게 써있네. 지갑 이만 동이네. 안녕. 고생이 많네. 기념품들 살 수 있는 이런 가게들. 네, 이렇게. 아, 남쪽, 남편. 아이고. 예. 아, 요런 데서 이제 하나 사서 입으면 딱 좋겠다. 너희 왜 이러고 있어? 너희 왜 애정행각하고 있어? 어? 장난 아니죠? 패딩이 팔죠. 베트남에서 패딩이라니. 이렇게 옷들이 많이 팝니다. 신발도 팔고. 와, 여기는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 위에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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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 이거는 무려 이천이백 원 정도. 어, 이런 숲 가꾸기. 우리나라 숲 가꾸기 이건 어디서 가져온 거야? 르, 르카프. 이게 언제적 르카프냐? 메가 패션. 대륜, 대륜 이엔씨. 민망해요? 누가 이렇게 달랏에 버려놨어? 와, 이거는 만 오천 동이면, 만 오천 동이면 얼마야? 팔백 원? 너무 싼데? 만 오천 동이에요, 만 오천 동. 추울까봐 내일. 이쁘지 않아요? 어, 나 마음에 드는데? 보세요 한번. 되게 이쁘지 않습니까? 사장님, 만, 여러분, 만 오천 동이면 팔백 원, 팔백 원. 만 오천 동. 너무 마음에 들어. 이런 거에 괜히 기분 좋고. 아, 여기 보세요. 붕어빵 있죠, 붕어빵. 아, 붕어빵 한 칠백 원 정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다. 조금 이제 관광객 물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초창기에 왔을 때 한 팔 년 전에 현지 분위기가 많이 띄었는데 좀 너무나 관광객 그런 분위기지 않나. 달랏은 사실 좀 뭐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는 곳인데 여기까지 오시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공항 공사 때문에 지금 직항이 다 없어졌어요. 원래는 어, 우리나라에서 제주항공이랑 비엣젯 한 올해 다시 직항이 열린다고 하는데 나트랑에서 또 세 시간 걸려서 오면은 힘드시잖아요. 한번 오셔가지고 즐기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을 것 같은데 벌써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앉아서 낭만이란 배를.
You is Korea person, right?
아, Korean, right?
Uh, so you come here, you very fun, right?
어. 어, yeah, very fun, right? Yeah, here is good.
Uh, can I ask you one question?
어, yeah, yeah.
When you come here, when you come here, you have any friends?
Any friend? No, I don't have a friend.
Uh,
Even so, can you be, be my friend?
yes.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Lisa, but Vietnamese name is Antu.
Lisa. Anton, Anton. Ah, Lisa. My name is 라온. 라온.
Can I have one picture?
아, yeah, it's okay. 제가 저 사진 좀 찍겠습니다. 저 친구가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녕, 안녕 리사. Bye bye 리사. 리사 잘 가. 가. 안녕. <laughs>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이제 두유 한 잔 마시러 어, 어떤 현지스러운 분위기가 좀 더 좋아서 이쪽에 자주 가곤 하거든요. 네. 요 집이고요. 네. 요 집에서 그래서 빵이랑도 이렇게 먹습니다. 야, peanut milk one 만 오천 동. Cảm ơn. 뭐라 뭐라고 하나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얘는 잘 섞어 먹어야 됩니다. 저번에 안 섞여가지고. 맛있어, 맛있어. 고소합니다. 엄청 고소하고 많이 달진 않아요. 네. 그래서 다 먹고 나왔고요. 소소하게 저녁에 나와서 이렇게 두유 한 잔 먹으면서 얘기하고 도란도란 그런 분위기여서 어떤 좀 쿵짝쿵짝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동네여서.